찬송가 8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우리 2절부터 다시 찬양합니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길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먼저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간의 사역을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 올 한 해 모든 것들 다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내년을 준비할 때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들로 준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리를 초청하여 주셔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귀한 마음 가지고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는 이 거룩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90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밑에서 이 지역에 세우시고 이 지역의 구원방주로서 복음화 사역을 위해서 주님께서 운영하고 계신 이 거룩한 교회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지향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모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귀한 역할을 하는 귀한 교회 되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강서교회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올 한 해 맡겨주신 사역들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들 잘 준비하게 하셔서 하나님 이 지역사회를 위하여서 쓰임받게 해주시고 주님의 손과 발의 역할하는데 부족함 없도록 주님이 교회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거룩하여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이 아닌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하심으로 이 교회를 인쳐주시고 하나님이 교회 가운데 오고 가는 모든 소식들이 주님 기쁜 소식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자신이 교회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며 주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칭송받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교회 가운데 늘 함께해 주시고 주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여서 하나님 거룩한 힘이 나타나는 귀한 공동체 되도록 주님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정체성을 교회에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연약한 성도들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심을 맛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하게 하셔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주님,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강서교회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이 교회에 출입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이 정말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자신의 정체성을 교회에 두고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하나님의 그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움받는 귀한 삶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셔서 어떠한 세상의 유혹과 미혹 가운데서도 견뎌내게 하여 주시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귀한 성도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래된 질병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회복 중으로 하나님 고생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저들이 아픈 자리에서 속히 일어나 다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질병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무너져 있다면 하나님 그 마음 추스릴 수 있도록 위로하여 주시고 그 아픈 환부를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하나님 저들이 치유함을 얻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귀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랜 질병으로 함께 고생하고 있는 우리 환우들의 가족들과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들이 믿음이 꺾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믿음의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 함께 긴 여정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질병으로 고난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이해해주지 못하는 그 아픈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유일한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셔서 하나님 공감하여 주시고 그 마음 만져주셔서 하나님 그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속히 은혜의 자리로 다시금 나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코로나19의 상황 가운데서 속히 자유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전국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이 시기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 위에 세워지는 귀한 나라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다시금 우리 주변의 일상 가까이로 다가왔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서는 누군가와 가까이도 할 수 없고 친밀하게 교제할 수도 없는 것이 오늘날의 우리들의 상황입니다. 그동안 우리들의 이기심과 하나님 그동안 우리들의 욕심을 먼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이 아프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옵소서. 청주 가까이에도 이미 확진자들이 발생하여서 우리들의 마음을 위축하게 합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 주님 앞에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부끄러움을 나타내게 될까봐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이 심히 고단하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사오니 주님 이 어려움을 몰아내 주시고 우리들의 아픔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준비되고 있는 백신들이 속히 잘 개발되어서 하나님 빨리 이 어려움에서 우리들이 헤쳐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기쁜 마음으로 모이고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국이 혼란하고 어렵습니다. 아픈 이 시기에 하나 되어야 될 텐데 하나님 양편으로 갈라서서 서로가 서로를 비판하고 하나님 갈라서기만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우리들의 모습 주님 너그러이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느 편에 설 것인지 우리가 고민하기보다 하나님 편에 붙들려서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편에 서서 이 아프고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게 되는 귀한 역사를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이 나라 이 민족 주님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금 주님의 나라로 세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겠습니다. 수능이 이제 한 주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느 때와는 다른 분위기에서 치러지는 수능 준비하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 하나님 저 다음 세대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견고하게 하시며 담대한 마음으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수험생들을 돌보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데 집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수험생들과 수험생들의 부모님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수능이 한 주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혼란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치러지는 수능입니다. 여느 때와 다른 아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러한 수능을 우리 고3 학생들이, 수험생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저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평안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모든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오니 하나님 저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해 주사 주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준비하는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들과 함께하는 저들의 부모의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하나님 믿음으로 이 시기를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믿음이 본이 되어서 저들을 하나님 저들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붙잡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고 동요하지 않으며 하나님 주님의 말씀의 반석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그 수험생들과 수험생들의 부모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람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향해 나아가는 여정의 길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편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2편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놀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아멘.
코로나-19가 재확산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들려오지만 아직까지 긍정적인 이야기는 들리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 전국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서로가 양갈래로 나눠서서 서로가 잘하고 있다고, 그리고 상대방이 서로 못하고 있다고 비판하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누가 잘하고 있고 누가 잘못하고 있는지 구분하기도 어려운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서 피해를 받는 사람들은 악인들이 아니라 관심이 없는 무관심 속에 살아가는 대다수의 사람들이고, 더러는 일상 가운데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의인들이 피해를 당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악이 번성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들지요. 공의의 하나님의 정의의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일하셔서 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가라지를 먼저 뽑아내지 않은 이유는 가라지를 미리 뽑아냈다가 같이 있는 알곡들이 상하게 될까봐 마지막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라지들을 먼저 꺼내시고 그리고 알곡들을 추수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기다리고 있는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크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속히 오셔서 이 혼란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고 아픔 가운데 있는 이 나라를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인지 다윗도 오늘 본문 1절에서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어렵고 혼란한 상황 가운데 악인들이 횡포를 일삼는 가운데 피해를 당한 사람들은 의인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어려움에서 건져달라고 다윗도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이지요. 악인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2절을 보니 그들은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반하는 악인들의 특징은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좋은 분으로 나타내기보다 자신이 의인으로, 자신이 거룩한 사람으로 표출되려고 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에게 말할 때 모두 상대방 듣기 좋은 말들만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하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거짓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거짓을 말합니다. 아첨하는 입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첨한다라는 표현은 미끄럽다, 매끈하다라는 표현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니 어느 상황에 따라서 그 말들이 바뀔 수가 있고 교묘하게 속일 수 있는 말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두 마음은 한 마음과 한 마음으로, 한 마음은 진실된 자신의 마음이지만 다른 한 마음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하여서 거짓으로 속이고 있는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관됩니다. 상대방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속이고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 그래서 다른 번역에서는 이 두 마음을 속임수라고 번역하기도 하였습니다.
악인들의 관심은 속이는 데 있습니다. 자신들이 저지르는 악을 선으로 속이는 데에 있고, 타락하고 있는 세상이 마치 살기 좋은 세상인 것처럼 속이는 것에 있고, 거짓을 진실처럼 속이는 것에 있습니다. 거짓 뉴스가 판을 치는 오늘날과 참 유사한 것 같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참과 거짓을 분별하려고 하고 우리가 어느 편에 서려고 하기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붙들리려 해야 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참과 거짓을 분간해내기 어려운 것, 분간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들의 거짓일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은 이 거짓된 것들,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좌절시키는 것이 있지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쉽습니까? 우리 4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저 거짓된 입술들, 자랑하는 혀를 끊어내시겠다고 하는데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들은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누가 우리를 끊어낼 수 있겠냐고. 우리가 이미 득세하고 있고 우리가 이미 권세를 잡고 있는데 누가 우리를 우리의 자리에서 끌어낼 수 있겠냐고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들을 조롱합니다. 참 곤란한 상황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 우리들은 비로소 악인들의 정체를 명확하게 판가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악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신의 삶의 주권을 자신에게 있다고 믿는 사람들. 즉 자신이 자신의 삶의 하나님이 되어 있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엔 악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곳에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들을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들입니다. 깨어져도 완벽하게 깨어진 존재들이지요. 그런 우리들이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나의 삶의 주권이 나에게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미 깨질 대로 깨져서 스스로의 삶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렇게 구차한 인생들인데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고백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야말로 악인들이지요. 그러니 그러한 감언이설에 넘어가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서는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하니 거창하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더 작은 부분으로 접근해 볼까요? 나의 마음조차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게 우리들 모습 아닙니까? 내 마음도 일순간 이렇게 돌아서고 바뀌게 되는 게 우리들의 마음인데, 내 생각조차도 내가 주관하지 못하는 게 우리들인데, 우리들이 어떻게 나의 삶을 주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악인들은 교묘한 말로, 미끄러운 말로, 그리고 거짓된 혀로 우리들을 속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고 합니까? 오늘 6절 말씀을 보니 완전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완전합니까? 7번 단련한 은과 같이 완전하다고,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이 완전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되는 세상의 말에 집중하지 마시고 세상의 흐름과는 관계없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영원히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십시오. 그것이 우리들의 삶을 구원해 내실 것이고 우리들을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낼 것입니다. 우리 함께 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아멘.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 하십니까? 이제 우리를 안전한 지대에 두시겠다고 하십니다. 패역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하나님은 나와 가까이 하지도 않는 것 같고 도무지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오로지 악만 횡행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하나님께 붙들리십시오. 혼란하고 어렵고 패역하고 음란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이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한 지대에 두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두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물론 새벽 예배를 마치고 돌아서서 나가는 그 세상은 결코 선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도리어 악한 모습들이 우리 눈에 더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보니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뛴다고 표현합니다. 오늘도 내가 속한 곳곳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마주하기보다 악한 모습들이, 악한 형상들이 더 많이 나타날 것이고 끊임없이 우리들을 속이려 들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 붙들려야 됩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우리를 미혹할 것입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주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각각 정보들이 우리들의 귀를 유혹할 것입니다. 그것들이 무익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것들이 나의 육신의 평안함을 허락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한 것들이 내 영혼의 평안함을 약속하진 않습니다.
우리는 궁극적인 것들을 추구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궁극적인 것을 추구해야 됩니다. 그러니 내 영혼의 평온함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붙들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관하게 하십시오. 나의 생각이 내가 나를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하루도 나를 주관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우리 주님 마태복음 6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이 들꽃만 못하였다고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번영한 시기를 누렸던 그 솔로몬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 솔로몬이 누렸던 영광이 그 들꽃의 영광만도 못하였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세상의 소음들에서 자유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안전한 지대에 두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과 움직임을 느끼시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이야기들이 우리들을 미혹합니다. 그리고 나의 욕심이, 나의 생각이 나를 주관하려고 하지 하나님의 말씀 내 가까이 있지 않고 오로지 세상과 관련된 이야기들만 내 안에 차고 넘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내도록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선교사님들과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한 날도 주님 앞에 나옵니다. 부끄러운 우리들의 삶의 모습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고 싶습니다. 나의 생각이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이 나를 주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머무르시는 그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